안녕하세요. 오늘은 난자 채취한 지 3일째 되는 날이고요. 목요일입니다. 간단하게 난자 채취 후기를 말씀드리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저는 이번이 5번째 난자 채취고요. 25개를 채취했어요. 많죠? <laughs> 이번에는 난자 채취를 하고 나서 컨디션이 너무 좋은 거예요. 이때까지 한 중에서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맛있게 점심 먹고 집에 와서 항생제를 먹고 좀 쉬다가 잤는데 자다가 일어나가지고 너무 속이 안 좋고 아픈 거예요. 그래가지고 결국은 토를 하고 정신을 차렸습니다. <laughs> 진짜 많이 고생했어요. 항상 난자 채취하고 나서 항생제 부작용 때문에 좀 고생을 많이 하는 편인데 예전에도 토한 적이 있었고 늘 이렇게 위경련이나 위 속쓰림 이런 게 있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도 좀 그래가지고 너무 힘들었던 첫날이었고요. 또 저녁 먹고 나면 또 항생제를 먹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또 걱정이 되는 거예요. 또 먹고서 토하지는 않을까 그랬는데 다행히 그러진 않았지만 이렇게 이제 위경련이 와가지고 위가 너무 아픈 거예요. 위 아프다가 또 아랫배 아프다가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아프니까 막 정신을 못 차리겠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있다가는 안 되겠다 싶어서 잠도 못 잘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결국 이제 진통제를 먹고 잘 잤습니다. 그렇게 잘 자고 일어나니까 이제 다음날 됐을 때 몸이 많이 회복이 된 상태여가지고 컨디션이 많이 좋아졌고요. 오늘도 좀 컨디션이 많이 좋아져서 오늘 잠깐 카페도 갔다 오고 이제 일상생활 하는데 많이 힘들지는 않아요. 25개 채취 중에서 18개가 수정이 됐다고 연락이 왔고 2개가 뒤늦게 성숙 난자로 자라서 수정을 해놓은 상태라고 연락이 왔습니다. 늘 이렇게 수정은 좀 많이 되는 편인데 수정되고 나서 그 세포 분열이 늦어가지고 동결이 많이 안 나왔었어요. 그래서 이식을 못한 적도 있고 동결 이식은 한 번밖에 해보지 못했었는데 이번에는 동결이 좀 많이 나와서 이렇게 난자채취 없이 이식만 좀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